또 나왔죠.
네.
교회 열심히 다니는 게 중요해요? 아니면 성경 말씀대로 사는 게 중요해요?
사는 게 중요합니다.
그렇죠. 성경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찬호론 사장은 어떻게 하죠? 직원들을?
어, 직원들을 살도록 이끌어야 될 것 같습니다.
성경 말씀에 어긋나는 언행을 하면 되나요? 안 되나? 회사에 와가지고,
네.
회사 직원이 회사에 와가지고 성경 말씀에 어긋나는 언행을 하면 돼요.
안 됩니다.
자, 이거를 대우의 contrapositive로 한번 바꿔.
어, 이렇게 사장님께 혼나지 않으려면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.
어떤 말씀?
하나님의 말씀.
그렇죠. 자, 4번까지.
네.